새해 첫날 영동 지역을 찾은 관광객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자체들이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관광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이 절실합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일 일 강릉 유료관광지 여섯 곳을 찾은 관광객은 팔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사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케이티엑스 강릉역을 이용한 이용객은 만 천여 명으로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작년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백만 원 올렸다. 그날 저녁에 연말에 백만 원, 올해는 오십만 원을 채 못 올렸습니다. 그 정도로 장사도 안 됐고.
강릉 지역 고속도로 요금소 이용 차량은 육만 칠천여 대로 지난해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속초부터 삼척까지 동해고속도로 요금소 이용 차량도 십구만 칠천여 대로 전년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강릉시는 경기 침체와 짧은 연휴로 지난해보다 관광객이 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연휴 기간이 짧은 게 큰 요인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케이티엑스 이제 탈선 사고, 그리고 또 연말에 터진 그 학생들의 펜션 사고가 큰 악재가 아니었나 이렇게 저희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관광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의 자연문화관광 상품 매력을 증대시켜야 되고, 어, 강릉 평창의 올림픽 레거시를 활용한 중장적인, 중장기적인 관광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여름철 피서객 감소에 이어 해맞이 관광객까지 줄어들어 영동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